안녕하세요, 이슈님들. 자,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이 또 탄핵을 당할지가 다들 되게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현재 이 사람의 속마음과 정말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협조를 해서 이 혼란한 정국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을 줄 사람인지 한번 이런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사람의 속마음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어떤 현재 마음 상태인지. 굉장히 이 사람 지금 힘들어요. 내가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렇게 발목이 잡혀서 뭔가 심판대에 오른다거나 뭔가 죄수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사람 지금 굉장히 신중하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약간 휴식을 취하면서 생각을 정리한다는 느낌도 있네요. 그래서 지금 마음이 무겁고, 자칫 잘못하면 내가 위험해질 수도 있겠다. 되게 좀 고민이 많고 힘듭니다. 많이 부담스러워하는 게 느껴져요. 그렇겠죠? 지금 이분이 지금 해야 될 일이 엄청나게 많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 일도 해야 돼, 총리 일도 해야 돼, 자기가 원래 하던 그 기재부 그 장관 일도 해야 돼. 너무 지금 부담스러운 게 느껴지는데, 자, 한번 물어볼게요. 자, 민주당이랑 협조를 해서 이 혼란한 이 상황을 안정시킬 생각이 있는지, 협조를 해서 혼란한 이 상황을 안정시킬 생각이 있는지 물어봤는데요. 아, 저는 이렇게 나온다면 지금 Five of Swords랑 Knight of Wands가 나와요. 자, 이 사람은 무슨 얘기를 한다는 느낌이 있냐면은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면서까지 이 상황에 대해서 수습할 생각은 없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지키면서 아니면 자기 편을 지키면서. 그래서 이 사람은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순순히 그렇게 따라줄 사람이 아닙니다. 따라줄 사람이 아니고 분명히 어떤 거에 대해서 태클을 건다거나 협조를 안 한다거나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나오는 느낌이에요. 제가 어제 제 영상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예, 이 사람 헌법재판관 임명이라던가 나머지 어떤 특검법에 대해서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협조하는 느낌으로 나오지 않았거든요. 역시나 지금 협조할 생각이 없습니다. 당장 굉장히 분에 차 있고 당장 지금 자기 살 길을 도모하기 위한 느낌이 솔직히 되게 많이 들어요. 자, 그러면은 정말 물어봅시다. 헌법재판관 임명은 어떻게 처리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자, 헌법재판관 임명은 어떻게 처리하죠? 헌법재판관 임명은 질질질 시간을 끌다가 국민의 눈치를 굉장히 많이 보다가 결국에는 통과시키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마지 못해서, 그러니까 자기의 원래 마음은 아니지만 여론도 그렇고 이 상황에서 또 그 헌법재판관 임명에 대해서 거부하게 된다면은 또 난리가 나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 국민들이 무서워서라도 약간 그거에 대해서는 받아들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제 팠을 때는 어제 마음 심정으로는 헌법재판관 임명에 동의하고 싶지 않다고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지금 마음이 좀 돌아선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헌법재판관 임명은 제 생각에는 통과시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자, 그러면 나머지 특검법에 대해서는 어떻게 행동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는 이거는 또 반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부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내란 특검법 거부할 가능성이 높다고 나오거든요. 왜냐? 내란 특검법 하게 되면은 이제 당장 이제 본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줄줄이 다 잡혀 들어가야 되고 본인도 자리를 털고 나와야 되고 본인의 상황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내란 특검법에 대해서는 이분은 동조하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 거부할 가능성이 높고 김건희 특검법도 이렇게 나온다면 지금 Page of Swords 나오거든요. 이것도 좀 거부할 가능성이 좀 높다? 그래서 이 사람이 제가 봤을 때는요, 그걸 거부하면서 탄핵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정말로 탄핵이 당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이 사람 결국 탄핵 당합니까? 탄핵 당합니까? 어떻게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은요, 결국에는 자리가 위태로워진다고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탄핵 당할 순 있는데요. 그 상황을 교묘히 빠져나갈 수 있는 느낌도 있고, 한 차례 위기는 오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탄핵을 또 당하는 어떤 위기가 오는데, 결국에는 그 위기를 모면하고자 뭔가 수를 쓰거나 해서 탄핵이 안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위기는 와요. 이 Two of Pentacle이 그런 위기의 느낌도 있고, 또 이 Two of Wands도 왕의 자리에서 장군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 다음에 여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왕이 나오는 걸 보면은 위기는 분명히 있다. 근데 그게 아마 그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 때문에 그거를 거부하겠다는 식의 의사를 표명했다가 이제 또 탄핵당할 위기에 처하게 됐을 때 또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말을 바꾸거나, 그래서 다시 뭐 동조하겠다, 알았다. 그러면은 뭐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을 통과시키겠다, 뭐 이렇게 나와서 자리 보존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이 탄핵 당할 위기에 처했을 때 좀 대처를 스스로 해가지고 탄핵이 안 되는 게 아닌가. 왜냐면 마지막 카드가 다 좀 뭔가 자기 자리를 지키는 카드들이 나오기 때문에 위기는 오지만 좀 말을 바꾼다거나 입장을 바꿔서 자리를 지키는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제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 되셨길 빌면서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이슈에 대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